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날씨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laughs> 내일이 처서인데 조금 시원해질라나? <laughs> 많이 덥네요, 오늘도. 지금 오전 시간인데도 이렇게 더워요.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다육이들 분갈이 한 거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분갈이는 다 했어요. 몇 개만 빼고는 거의 다 했어요. 다육이들은. 근데 여름철에는 털어보니까 깍지도 있고 또 하엽이 썩어갖고 있고 그래서 빨리빨리 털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하월시아인데 제가 너무 물고파 하길래 물을 줬더니 어머나 이게 왜 떨어졌지? 이렇게 떨어진 것도요, 이렇게 꼽아두면은, 아, 저쪽에다 해야 되겠다. 살아요, 얘는. 신기해요. 하월시아. 근데 못 자랐죠? <laughs> 많이 못 자랐어요. 얘네들은 카시오 적금 이렇게 예쁘죠, 여러분? 카시오 적금 화분이 더 예쁜 것 같아. <laughs> 아유, 예쁘다. 아유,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예쁜지. 아마 다육맘들이 이 맛에 전부 빠진다니까요. 봐봐요. 어머! <laughs> 얘는 잎장이 환엽이라서 얘가 아마 달궈지면은 더 멋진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이렇게 얘가 제일 예쁘죠? 환엽이 아무래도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줘도 얘는 잘 굳히면서 예쁜 색감을 올려주는 그런 오렌지 멀로. 얘가 순둥순둥하다고 그래야 되나? 아무튼 괜찮아요. 얘가 가을 되면은 색감도 잘 올려주고, 그리고 얘는 아마빌레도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담아줬고요. 예쁘죠, 여러분? <laughs> 그리고 얘는 핑크스텔라.
얘들이 잘 굳혀지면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이렇게 엄청 궁금해요, 저는. 저뿐만 아니고 다 그렇겠죠. 얘는 티피 삼두군생. 예, 진짜 예쁘죠, 여러분. 얘는 퓨어러브. 그 다음에 스노우바니. 스노우바니도 이렇게 실내에서 이렇게 키우면은, 창가에 두면은 아주 이제 백분을 올리면서 무난하게 잘 크는 녀석이에요. 퓨어러브하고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렇게 거의 다 이렇게 촘촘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 미래 화훼장에 가면은 요요라는 다육이가 있어요. 걔도 굉장히 촘촘한데 걔가 그렇게 이제 층층 무지개 색깔을 그렇게 올리더라고요. 이게 제가 다음에는 요요를 한번 데리고 와서 여러분께 공유를 해볼게요. 그리고 얘는 집시, 집시 금이었네 얘가. 근데 시간이 지나버리면은 얘가 금이었는지, 어쩐지 색감이 아무래도 이렇게 아파트다 보니까 그렇게 색감을 많이 내고 그러진 않아요. 이제 근데 아무래도 창틀 쪽에다 두면은 조금 색감을 예쁜 걸 볼 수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요런데 이렇게 길게 뻗쳐 내려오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거 공중뿌리 있는 거를 잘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모아가지고 이렇게 심어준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으니까 또 한 포트가 됐어요. 여러분 멋있죠? 이렇게 놔도. 이게 다이소 어항이에요. 어항. 어항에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뒀는데, 방금 제가 이렇게 적심을 해가지고 물에다 이렇게 꽂아줬습니다. 이렇게 식탁이나 이런 데 올려두면은 싱그러워서 아주 잘 크는 이런 녀석들 좋아요. 싱그럽잖아요. 일단은 얘는 아무 때나 그냥 잘 크는 녀석이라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얘는 마드레델슈인데 진한 보라색감을 내는 애인데 이렇게 돼버렸어요. 저희 집에 와서 창틀에 둬도 안 되고 왜 이러는지 이렇게 밉상이 됐어요. <laughs> 네, 얘는 이렇게 지난번에 적심하고 이제 얘네들이 또 시간이 가면은 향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또 잎들을 많이 올려주겠죠. 그다음에 얘도 이렇게 계절 사랑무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내주고 있어요. 아유, 기특해라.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은 좀 다육이 흙이나 뭐 이런 입자가 거친 거보다는요, rich soil 이런 거 구매를 해가지고 심어주면은 잘 자랄 것 같죠. 그러니까 신기해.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그냥 잘 내주어서 아주 기특합니다. 얘네들도 이렇게 선로즈 이거 물꽂이 하고 있는 거예요. 얘도 지금 너무 많이 이제 내려와서 얘도 잘라가지고 물꽂이 하면 살아요. 요즘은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얘네들 한번 자라는 거 한번 봐요. 이거 요거도 스킨답서스거든요. 쬐깐한 거 그런 거 이제 같이 이제 합식을 해줬는데 이렇게 잘 자라요. 얘는 만냥금이고, 그리고 얘는 플로리다. 미래하의 그 할인 코너에 아주 그냥 볼품이 없는 아이가 있길래 갖다가 이렇게 요 화분에다가 옮겨준 뒤로부터 이렇게 아무래도 흙이 이렇게 보드라운 데다가 이렇게 심어주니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테이블 야자. 세븐이가 맨날 얘만 보면은 그냥 갉아먹어서 여기에 닿지 않는 곳에 놔뒀더니 이제 얘도 참 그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도 잎을 참 잘 안 올리더라고요. 얘는. 요거는 제가 rich soil을 사서 이제 식재를 해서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너무 영상 시간이 길면은 사람들이 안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얼른 처서가 지나가서 시원한 바람이 불고 그랬으면 좋겠죠, 여러분. 아무튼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